와, 여기는 원신고기 컨셉의 고기를 먹을 수 있다고 해서 찾아와 봤는데요. 빰바야 우가 우가. 뭔가 고기를 먹을 때 주문을 외쳐야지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고깃집의 분위기를 자아내고 있습니다. 엄청 큰 꼬치에다가 고기를 꽂아서 구워 먹는 스타일이 양꼬치를 구워 먹는 스타일과 흡사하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. 이 숯불에다가 고기를 구워서 먹으니까 기름기는 쫙 빠지면서 고기의 식감이 너무나 좋았습니다. 저는 가게를 가서 먹을 때 제가 먹을 때 기분이 좋아야지 더 맛있게 느껴지거든요. 그런데 여기 직원분들은 다 친절하셔가지고 기분 좋게 맛있게 먹었습니다. 제 친구는 원식 부족 마냥 고기를 뜯어 먹더라고요. 개인적으로 저는 고기보다 이 온면이 맛있더라고요. 이 온면이 칼칼하면서 적당하게 매운 게 더욱더 입맛을 확 돋구는 게 있습니다. 오늘도 맛있게 클리어!